부드러움보다는 강력하게 가야 돼요.
강하게 돌아갔어요.
자,
어허.
연습이 잘 돼 있네요.
이야, 이건 멋진 샷이 나왔습니다.
네. 자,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일적구 절반 두께.
음.
야, 보통 연습량이 아니면은, 그리고 이, 이 부분은 항상 선수들이 평소에 연습을 해야만이 가능한 원뱅크 넣어치기였어요.
저 정도면 하루에 몇 시간 연습해야 돼요?
정확하게 약 한 한 시간 이십오 분 사십 초 정도 해줘야 됩니다.
아하. 지금 뱅크샷은 진짜 김현석의 말씀처럼 연습량이 없으면 나올 수 없는, 네.
또다시 쳐나가면 정말 어려운 배치였어요.
그렇습니다.
오, 좋아요. 자, 리버스 엔드로 올라오는 각도. 오, 야, 오늘 응우옌 선수의 컨디션이 하늘을 찌르고 있어요.
바로 봤습니다. 그렇죠?
지금 이 대회전도 어느 정도 반팁 정도의 역회전을 이용해서 끝까지 팔로우를 부드럽게 전달해야만이.